아니, 가수로 그럼 활동을 하신 건가요, 선생님?
제 동생이 가수가 되고 싶어 하는데 그 이제 그 시절에 펄시스터즈, 바니걸스 뭐 이런 분들이 이제 각광을 받고 있을 때인데 혼자 하면 힘들다.
네. 아.
언니나 동생이 있으면 데리고 와서 <laughs> 같이 시스터나 뭐 이렇게 나갔다가 혼자 독립해도 되니까 제가 언니니까 이제 저를 데리고 가서 같이 했는데 그때는 뭐 전부 서양적인 몸짓이라든가 그런 쪽의 팝송이라든가 이런 노래들이 유행할 때인데 우리는 이제 특화를 시키기 위해서 엄마가 소리를 하신 분이니까 까투리 타령이라는 게 있다.
네. 음.
이걸 가지고 한번 데뷔곡으로 전통 우리 소리를 바탕으로 한 민요를 한번 둘이 해봐라. 이제 이렇게 돼서 까투리 사냥을 부르게 됐죠. 까투리 타령이 빨리 알려진 거는 그때 갑자기 그 꿩 사냥을 못하게 된 시기, 시기였어요.
어, 네.
그래서 그 꿩 사냥을 못하는데 까투리 사냥을 못, 금지곡이 된 거예요. 까투리가 암꽁이잖아요.
네.
이게 민요인데 몇백 년 전에 불렀던 민요가 이걸 갖다 왜 금지곡을 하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승소를 하는 바람에 그 와중에 많이 알려지게 됐어요.
어.
<laughs>
아, 아니, 오 세 때 이제 연극 무대에 처음 이제 데뷔를 하시게 되시고, 아니, 아역에서 어떻게 성인 연기로 이렇게 이어지게 되셨나요?
우리 연극은 그 시절에 서양 연극이 들어와서 로미오와 줄리엣, 햄릿 뭐 이런 것들만 있을 때 과연 한국적인 연극은 어떤 것인가, 그런 극단이 그것을 연구하는 극단이었는데 제일 처음에 어, 손진책 씨라는 연출가가 시도로 음악극을 했어요.
음.
그래서
그 연극의 이름이?
한네 승천이란 연, 이제 작품에 제가 한네 역을로 데뷔를 했습니다.
네.
근데 거기 노래하는 배우가 있어야 되니까 저를 이제 수소문해서 또 저의 지인이 저를 초, 소대, 소개해가지고 그 극단에 처음 갔죠.
네.
가자마자 저를 그냥 이렇게 얼굴 보고 얘기 듣더니 한네 주인공 역을 딱 주는 거예요.
오, 오디션 따로 없이요?
안 보고요.
오.
얘기만 듣고. 근데 내가 이상한 극단 아닌가 했더니 밖에서 알아보니까 우리나라에서 다섯 손가락에 드는 극단이다. 그래서 아, 이제 믿고 그 연극을 하게 됐죠. 근데 굉장히 큰 역할이었어요. 한네 이별이란 노래는 매니아층에서 굉장히 유행을 할, 하고 또 국악가요의 시조가 된 노래가 있어요. 그 노래를 이제 메인 그 주제곡으로 해서 음, 한네 승천이라는 곡을, 아, 작품을 제가 이제 데뷔하게 됐죠. 다시.
그게 천구백칠십칠 년 이제 한네 승천 <laughs> 연극 무대에 이제 오셨습니다.
네.
근데 선생님 하면 많은 분들이 아마 이 떠올리시지 않을까요? 마당놀이. 네. <laughs> 마당놀이를 떠올리실 것 같아요. 근데 이 마당놀이라는 장르를 선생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제가 만들었다기보다는 손진책 씨라고 그 한네 승천의 이별을, 아니, 한네 승천의 연출을 한 연출가가 이제 그 한네 승천 끝나고 저하고 한 식구가 됐어.
맞습니다.
<laughs> 그래, 그래가지고 아, 우리 이렇게 서양 연극이라든가 이런 거 하지 말고 한국 연극을 해보자 하고 이제 여러 가지 한국적인 작품을 하고 있는데 팔십이 년도인가 국풍인가 팔십일 년도인가 하여튼 국풍, 나라에서 국민들의 축제같이 여의도에서 큰 국풍을 나라에서 주재하는 축제가 있었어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엠비씨라는 방송국에서 창사 기념일로 국풍에 맞먹는 한국적인 그 컨텐츠를 한번 개발해보자. 그래서 이제 거기에 우리가 한국적인 마당놀이를 하-, 이제 하는 계기가 돼요. 우리가 했던 그 한국적인 음악극을 엠비씨에서 이제 선택을 해줘서 지금 마당놀이, 엠비씨 마당놀이가 이제 탄생이 된 거예요.
맞아요. 기억납니다.
네.
<laughs>
마당놀이랑 마당극이랑 같은 장르가 아닌가요?
극장을 이런 프로세니움 이런 극장이 아니라 마당에서 정치적인 얘기를 많이 하는, 노래와 춤이 없이 그냥 그렇게 말로 놀면서 막 야유하고 풍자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마당극의 그 기본이었다면, 마당놀이는 춤과 노래와 연기와 그러니까 같이 국민들하고 놀면서 거기에서 해학은 소리장도라 그래가지고 웃음 속의 비수, 그래갖고 그런 쪽으로 아주 아무렇지도 않게, 그러니까 <laughs> 그런 풍자가 우선이 아니라 춤추고 노래하고 연기하는 게 먼저고 그 속에 잠깐씩 해학이 들어가는 것이 이제 마당놀이와 마당극의, 그러니까 두 개가 조금 같으면서도 어, 노는 방법이 틀렸죠.
네.
네.
어.
그래도 마당놀이 안에 그래 풍자가 있다고 하셨는데 시대적으로 신변이 괜찮으셨는지 참.
네. 그럼요. 네네. 우린 그게 목표가 아니라 자연히 놀다가 풍자를 하는 스타일인데, 우리 마당놀이 초기에는 대학생들이 데모한다고 데모할 수 있는 대학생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때 관객들이 다 대학생들이었어요.
음.
그래서 오백 명이 만약에 관객이 들었다면 전경들도 오백 명이 있어야 돼요.
음.
대학 이제 데모하는 걸 막을 때니까.
어. 어, 그런 게 약간 좀 압박으로 다가오지 않으셨어요?
아니 근데 저희는 재밌게 놀았어요.
오.
그러니까 우리가 막 웃기고 놀면서 하니까 그게 듣는 사람이나 알지. 그러니까 노인네들은 아 그냥 재밌고, 아이들은 뭐 소품들 보는 재미가 있고, 젊은이들은 거기에 날카로운 해학이 있는 걸 알고, 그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가족들이 즐기는 놀이가 됐으니까 이제 살아 이제 뭐 타치를 할 수가 없었죠.
어. 네. 마당놀이 하면 김성녀 선생님, 또 윤무식 선생님, 김종엽 선생님 딱 세 분이 정말 최고의 그 합을 맞춰주셨잖아요.
네. 네, 네, 네. 전 장기 집권했죠. 왜냐 왜냐하면 윤문식 씨는 마당놀이에 특화된 애드립을 잘했어요. 그래서 마당놀이는 특징은 대본 그대로 하지 않고 같이 놀면서 관객이 들어오면 관객한테 대답해주고, 그러니까 골격은 가지만 즉흥 대사들이 엄청 많았어요.
네. 음. 네.
그걸 가장 재밌게 잘하는 사람이고, 윤문식 선생은 또 막 욕을 해도 관객이 너무 좋아했어요.
<laughs>
그래서 그, 그분의 이런 싸가지 같은 그런 거는 아주 굉장히 전체적, 전국적으로 유명해요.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분을 다 좋아하고 자기는 막 자기가 자칭 인간문화재라고 막 자랑하고 <laughs> 다녔고, 김종엽 선생은 그분은 탈춤의 인간문화재세요.
아, 네.
봉산 탈춤에. 그러니까 춤추고 탈춤이 갖고 있는 한국적인 민속적인 그런 특징을 가장 잘 알고 소리도 하시고, 그래서 뭐 해설도 하고 놀부 역할도 하고, 그러니까 특화된 역할을 잘 하셨고, 저도 또 이제 엄마 때문에 소리도 물려받았고 또 연극을 했었으니까 연기도 하고 하면서 셋이 삼총사가 돼가지고 그 서로 잘 맞았어요, 배우들이.
아니, 근데 이건 무슨 얘기예요, 선생님? 아니, 공연 중에 윤문식 선생님의